여보세요? 들리나요?
Hi, 안녕.
안녕하세요.
자기 어필할 거나 장기라던가 할 말이라던가 이런 거 뭐 준비해온 거 있어요?
나는 병신이야.
<laughs> 뭐야 이거?
<laughs> 야.
나 불렀어요?
네?
아, 아니. 조용히 할게요.
아니에요. <laughs> 씨발. 어떻게 해야죠?
괜찮아요. 뭐 잘하는 거나 그런 거 있어요?
테이라 멈추지가 않아!
<laughs>
울지마 바보야! <laughs>
왜? 다른 뭐 있어요?
네.
준비한 거 해보세요.
박자 다 하나 둘 셋 해줘요.
하나, 둘, 셋.
<clears throat> 뻔하디 뻔한 그렇게 하는 그런 놈은 아니에요. 그런 애요. 말썽만 제발 생리적인 그런 귀염둥이에요. 예뻐해줘요. <clears throat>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왜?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Bye.
빠빠 빠빠.
Bye bye bye.